안녕하세요. 대전 달리는 토끼입니다. 여기 경남 밀양에 왔습니다. 김범우 순교자 성지 순교, 말이 안 나오네요. 김범우 순교 성지에 왔습니다. 너무나 유명하신 분이시죠? 아, 참 여기 차로 올라와야 되네요. 천주교 성지순례 성모 동굴 성당 이렇게 있습니다. 잠깐 기도하고 가시죠. 나가보시죠. 아, 동굴 성당이라서 아주 아늑하고 아주 좋습니다.
토마스 김건우 천칠백오십일에서 천칠백팔십칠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요. 저거는 지금 하겠습니다. 조선 반도에 복음의 빛이 강생. 십칠 세기 초부터 중국으로 가던 사신들에 의해 한문 서학서가 수입되어 읽히기 시작했다. 천칠백칠십구 년 송호 좌파의, 좌파의 유학자들이 천진암 주어사에 모여 한문 서학서에 대한 강학회를 가졌다. 그 결과 복음의 빛이 그들에게 서서히 비춰졌다. 이렇게 글로 이렇게 천주교가 들어왔습니다. 저도 책을 읽고 글로 참 성령 충만과 하나님을 많이 만나는 저도 사람이라서요. 한국교회 창설 천칠백팔십사 년 천칠백팔십사 년 봄에 이승훈이 북경에서 그라몽 신부로부터 베드로라는 세명으로 세례를 받고 돌아왔다. 그는 가을에 이벽에게 세례를 베풀었다. 이로써 이 땅에도 교회 공동체가 탄생하였다. 을사추조적발 사건. 천칠백팔십오 년 김범우의 집인 명례방에서, 유명하죠? 집회를 가지고 있던 교회 공동체가 포졸들에게 적발당하였다. 양반들은 방면되고 증인인 김범우만 체포되어 신문을 받았다. 그는 배교의 압력에 굴복하지 않고 밀양 단장으로 유배당하였다. 신해박해 천칠백구십일 년 천칠백구십 년 윤우일이 구베아 주교에게서 조상제사 금지라는 지시를 받아왔고 이것으로 양반 지식인들이 교회를 떠났다. 천칠백구십일 년 전라도 진산에 윤지충이 자신의 모친 장례 때 신주와 위패를 모시지 않은 천주교 장례로 인해 외종현, 권상연과 함께 순교했다. 우리 진산성지 가봤죠? 저 흑성리에서 진산으로 넘어가는 그 순례길 꽤 긴 길이 제 영상에 있습니다. 아내하고 예전에 작년에 한번 했었죠. 주문모 신부 입국 천칠백구십사 년 천칠백구십사 년 교회 공동체 중국인 성직자 주문모가 입국하였다. 신자들은 성사 생활이 가능하게 되었고 정약종을 초대 회장으로 하는 명도회의 창설로 교리교육이 강화되고 신자 수가 급속히 늘어났다. 신유박해 천팔백일 년. 아, 우리나라 천주교 사회 싹 다 있다 돼 있네요. 천주교에 관대한 정조가 죽고, 안타깝죠? 어린 순조가 즉위하여 천주교의 적대적인 정순왕후 김씨가 수렴청정을 하게 되었다. 천팔백일 년 정부에서 천주교 신자에 대한 공식 박해령을 내렸다. 그 결과 정약종을 비롯한, 제가 아주 존경하는 정약종 선생님 나오시네요. 삼백여 명의 신자가 순교하거나 유배당했다. 박해를 피한 신자들은 깊은 산골로 숨어 교촌을 만들었다.
조선 대목구의 창설. 천팔백삼십일 년 신유박해 이후 교회는 폐허가 되었지만 교우촌이 정착되면서 성직자 영입운동이 시작되었다. 특히 천팔백십일 년에는 신자들의 명의로 교황에게 서한을 전달하기까지 되었다. 이런 활동으로 천팔백삼십일 년 조선이 북경교구로부터 분리 독립되었고 그 후 조선 대목구는 파리 외방 정교회가 담당하게 되었다. 초대 주교로 브리기에르 주교가 임명되었다. 기해박해 천팔백삼십구 년 천팔백삼십육 년부터 파리 외방 정교회는 선교사들의 입국으로 교회는 안정을 찾으며 발전하였다. 기해박해는 천팔백삼십구 년 시파인 안동김씨의 세력을 빼앗기 위해 벽파인 풍양조씨가 일으킨 박해이다. 이 박해로 선교사들과 정하상을 비롯하여 성직자 영입을 위해 노력한 이들이 순교하였다. 한국인 최초의 성직자 천팔백사십오 년 천팔백삼십육 년 세 사람의 신학생 김대건, 최양업, 최방제 마카오로 유학을 떠났다. 상해 금가항 성당에서 서품받고 회당, 횡당 신학교에서 첫 미사를 올렸다. 병인박해. 흥선대원군은 이항은 어린 고종을 제쳐두고 섭정을 하면서 천주교 신자를 박해했다. 이 박해는 서세동점의 국제상황 속에서 위정척사 사상과 맞물려 일어났다. 부산 본당 설립 천팔백구십 년 천팔백구십 년 경상도 남부지방의 선교를 위해 부산의 영도에 부산 본당이 성립되었다. 한프 수교 통상조약 천팔백팔십육 년 천팔백칠십육 년 한국은 일본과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면서 문호를 개방하였다. 그 후 미국, 영국, 독일과 조약을 체결하였다. 프랑스와는 종교적인 문제로 인해 체결이 미루어지다가 천팔백팔십육 년 체결되었다. 이랑, 이로써 프랑스 선교사의 선교 자유는 허용되었고 본당이 창설되었다. 후, 여기 좀 경치 좀 보세요. 제가 요즘 영상 글로 올리고 있는 거 읽으시고 있나 모르겠습니다. 안중근 의거. 천구백구 년 시월 안중근은 토마스는 한국 초대 총감으로 침략의 원흉이었던 이토를, 이토 히로부미를 하얼빈에서 포살하였다. 이 의거는 일본에 합병되기 직전에 대한제국의 국민들에게 독립투쟁의 희망을 새롭게 불러일으켰다. 아이고.
저기 묘가 있는데 누가 이렇게 애기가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네요. 아이고, 할렐루야입니다. 저기 묘가 있네요. 토마스 김범우. 몇 가정에 지금 여기 성지순례를 왔네요. 만물 봉헌.
어우, 바람이 차네요. 김범우는 천칠백오십일 년 서울에서 중인 역관 김의서의 장남으로 태어났다. 십육 세 찬영 현씨를 아내로 맞아 이듬해 장남 인고를 낳았고 천칠백칠십삼 년 역과 중광시에 합격하여 한학우어별 주부에 이르렀다. 그는 이승훈 등 초기 교우들과 가깝게 지냈고 천칠백팔십사 년 가을 이벽의 집에서 세례를 받았으며 겨울부터는 자신의 집에 교회가 되어 명례방 공동체가 생겨났다. 여기 자리가 지금 명동성당이라고 들었어요. 맞는가 모르겠습니다. 천칠백팔십오 년 봄 모임을 갖던 중 소위 을사주조적 발사건이 일어났는데 양반들은 모두 풀려나고 그만하니 모진 고문 끝에 단장으로 귀양을 가서 유배 생활을 하면서 의연히 신앙을 실천하며 선교하다가 천칠백팔십칠 년 형벌의 여독으로 귀천함으로써 한국 천주교의 첫 희생자가 되었다. 한동안 잊혀졌던 묘소는 천구백팔십사 년 이백 주년 준비 과정에서 추적되기 시작하여 천구백팔십구 년 후손들의 증언으로 파묘, 치아를 수습하고 감정을 거쳐 확인하였으며 이천삼 년 묘지를 꾸며 이 돌을 세운다. 이천삼 년 구월 십사일 천주교 부산교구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아, 이상 여기는 경남 밀양의 김범우 순교성지였습니다. 샬롬.